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하이파이입니다. 대세 상승이 나오고 있죠. 저점 대비 백오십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놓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추격 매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리스크 높은 매매이니만큼 타점을 꼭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하이파이 수익 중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놓치신 분들 절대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손익비 좋게 오늘 마지막으로 잡아드릴 테니까 확인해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급등 코인을 놓치셨거나 수익이 급하신 분들이 추격 매수, 돌파 매매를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손실로 매매를 마무리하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홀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깝기도 하고 왜 이런 문제가 나올까 제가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매매 기준이 부족해서 그래요. 리스크가 높더라도 매매 기준이 확실하다면 크게 손실보는 일은 없을 겁니다. 오늘 돌파 매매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까 다른 종목에서도 최대한 손익비 좋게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배워가셔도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 준비한 코인 하이파이 차트를 바로 볼게요. 하이파이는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분명히 매수를 했어야 됐는데 놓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매매를 하면 되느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러한 삼각 수렴에 대한 패턴, 수렴 이후에 발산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주봉상에서의 캔들인데 주봉이 과매수에 아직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일봉에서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 수렴이 정확하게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알에스아이 어때요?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졌지만 이 구간에서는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왜? 알에스아이의 midline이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상승 채널 midline까지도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매매하면 좋느냐? 이러한 상승형 삼각 수렴에 대한 패턴을 인지를 한 뒤에 하단의 추세선 이탈 손절을 잡거나 혹은 midline 이탈 손절, 이러한 손익비를 가지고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돌파 매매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좋지 않다. 리스크가 분명히 높다. 대신에 빠르게 수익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이파이 신규 진입 나갈게요. 육백칠십 원에서 육백팔십오 원 여기서 잡고 육백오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돌파 매매이지만 손실을 최소화했습니다. 손절 라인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꼭 따라와 주시고 놓치시더라도 한 파동 더 먹을 수 있는 타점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교육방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에서도 이렇게 돌파 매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분석한 내용만 충분히 공부하시고 배워가신다면 크게 손실 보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차트 분석이 이해가 안 가거나 궁금하신 점은 하단 링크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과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